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9월 16일 오전 1시 52분 영상을 녹화 중에 있고, 현재 비트코인 26,400달러 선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거래량은 뭐 딱히 뭐 크게 나와주지 못하고 있고, 아직까지 뭐 돌파 느낌 뭐 내지는 뭐 하방으로 이제 떨어진 느낌, 그러니까 상방 돌파 또는 뭐 하방으로 가는 느낌도 내지 못하는 여전한 뭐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튀는 구간, 여기도 그때 뭐 이벤트 있었지 않나요? 그때 뭐 이슈 한번 있어가지고 올랐었던 것 같고, 여기도 그냥 FTX 뭐 FUD 정도? 그래가지고 그냥 그런 외부 뉴스에 의한 그런 이벤트들이 가끔 있을 때 좀 이렇게 뭐 큰 것도 아니죠 사실. 그냥 좀 눈에 살짝 보이는 그런 움직임 정도고, 지금 구간에서 좀 많이 갇혀 있다. 그래서 여기를 지금 좀 뚫으려면은 확실하게 28,000 이 구간이죠. 여기를 확실하게 딱 뚫어줘야 뭐 이번에는 32,000 다시 뚫고 전고점 한번 찍어주나? 그런 느낌으로 볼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뭐 롱으로 볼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뭐 엄청나게 하락을 할 거냐 그건 아닐 것 같다. 좀 그런 횡보장이 길어질 수도 있다. 근데 이제 9월, 10월에 한번 만약에 하락이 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연말 뭐 랠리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혹은 뭐 단기 반등 그래서 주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왜냐면은 이제 우리가 올 마지막 그 4분기랑 이제 내년 1월, 2월 요 정도 구간을 두고 좀 크게 매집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좀 큰 하락이 나오면은 매수를 좀 들어가세요, 여러분. 현금 좀 덜어내시고 매수 좀 합시다. 합시다. 그리고 뭐 요런 기사가 있는데요. 뭐 큰 이벤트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여기서 보고 싶은 거는 바이낸스가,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미국이 뭔가 계속해서 주도권을 좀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제도를 계속 만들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지금 바이낸스는 그런 규제에 해당되지 않는 거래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잘 뭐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과연 바이낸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뭐 바이낸스가 한 번 정도는 좀 어떤 black swan이라든지 어떤 이런 규제에 의한, 혹은 미국의 어떤 그런 거에 의한 하락이 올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건 좀 경계해야 된다. 그래서 바이낸스가 아무리 뭐 재무 상태 빵빵하고 막 뭐 맨날 뭐 44 이래도 나중에 이제 뭐 미국 시장이 워낙 크니까 거기에서 이제 주도권을 가져가려고 하고 뭔가 이런 동네 시장의 느낌을 이렇게 밀고 나서 다시 재건을 하는 과정에서 자기네 그 나라 중심으로 좀 세우려고 한다면 분명히 바이낸스가 이제 타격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긴 필름으로 보시고 그냥 그 포인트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좀 궁금하긴 해요. 이게 바이낸스가 과연 미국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고 있고 뭐 현물 ETF 되고 뭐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진짜 큰 돈들이 만약에 미국 쪽에서 이렇게 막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바이낸스가 그때 가서는 또 어떻게 될지, 어느 정도의 그 뭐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걸 확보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리고 요거 이슈가 있죠. 또 바이낸스 이슈이긴 한데요. 바이낸스에서 작년이었죠. 작년에 이제 뭐 팍소스 두들겨 맞아가지고 BUSD 이제 접고, 사실상 접고, 그 다음에 약간 거의 임시 보트 느낌이었어요. 임시 튜브 같은 느낌으로 TUSD를 이제 잠깐 사용을 했죠. 활용을 하고, 근데 이제 확실히 이 스테이블 사업이 너무 아쉽기 때문에, 바이낸스 쪽에서는 아쉽기 때문에 새로 그새 만들었었어요. FDUSD라고. 요것도 제가 알기로는 홍콩 쪽 기반을 둔 회사인데 좀 스타트업 같은 좀 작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런 안전성, 뭐 자금 유동성이라든지 뭐 안전성 이런 부분에 대한 의문은 있지만 어쨌든 바이낸스가 좀 키워보려고 하는 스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제가 이거 기사 나오기 전에 지금 제가 딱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영상을. 지금 1시 20분에 왔잖아요. 근데 이제 1시 언저리쯤에 이걸 딱 준비하고 있었는데 딱 마침 뜬 거예요. 그래서 잘 됐다 해서 가져왔는데, 뭐냐면 제가 이번에 어제 좀 매매를 했거든요. 근데 바이낸스에서 보니까는 제가 이제 그 수수료 없이, 그러니까 바로 매매를 할 거면 수수료 없이 하려면은 이제 TUSD로 전환을 하셔서, 그러니까 테더를 TUSD로 전환을 하시고, 여기도 zero fee거든요. 전환하시고 이제 TUSD랑 BTC pair를 갖다가 여기도 zero fee이기 때문에 매매를 이렇게 하시면은 수수료 없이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가 지금 페어가 그러니까 이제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시장가랑 지정가. 근데 이제 지정가는 여전히 0%인데 시장가로 뭐 긁는 거 같은 경우는 수수료가 붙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제도 그거 보고 이제 수수료 아까워가지고 그냥 시장가 말고 지정가로 이렇게 해놓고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거를 보고 제가 그러면은, 근데 이제 이게 거래량이 엄청 줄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테더 페어보다 거래량 최소 뭐 2배 정도는 나오고 그랬었는데 이게 완전 쪼그라들어가지고 딱 보니까는 유동성이 다 일로 좀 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방금 봤었던 FDUSD 이쪽으로 유동성을 바이낸스 측에서 좀 옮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기존의 대부분의 이제 TUSD pair 거래량 같은 경우는 봇이라든지 뭐 좀 시스템적인 거를 바이낸스가 해놨겠죠. 근데 어쨌든 여기에서 지금 maker fee는 제로인데 taker fee를 0.075%를 걸어놔가지고 이제 여기에는 좀씩 애매해지고 있고, 실제로 TUSD stable coin 점유율이 굉장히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 바로 보이죠. 그만큼 여전히 바이낸스가 좀 영향력이 있고, 바이낸스가 좀 키우려고 하고 주목하고 있는 어떤 뭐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뭐 스테이블 코인이 사실 뭐 우리한테 뭐 어떻게 뭐 수익이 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제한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 이런 작은 변화들도 좀 캐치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FDUSD가 퍼스트 디지털 USD 홍콩 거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페어를 이제 좀 잘 나중에 좀 거래량 더 유동성 채워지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드리고 싶은 건 여기 대놓고 여기 페어가 또 올라왔잖아요. TUSD보다 앞에 있습니다. 테더 다음에. 근데 이제 여기에서 예전에 분부 USD, BUSD pair일 때도 여기에 상장되어 있던 이런 잡코인들이 있죠. 잡코인들이 펌핑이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비트가 만약에 예를 들어 오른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알고리즘 형태로 약간 좀 그 비트코인 가격에 이제 페어링 해가지고 올리는 좀 그런 시스템 매매 봇 같은 것들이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요쪽에서도 펌핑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이낸스가 이제 BUSD 버리고 TUSD 잠깐 거쳤다가 FDUSD로 약간 지금 좀 옮기고 있는, 이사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게 뭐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FDUSD pair에 이제 잡코인들이 좀 많이 상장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아직까지는 뭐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유동성 좀 채워지고 안정화된다라고 하면은 그쪽에 상장되어 있는 페어가 되어 있는 알트코인들 좀 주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길게 설명을 했는데, 알아들으셨죠, 여러분? 사이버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사이버 세이 이번부터 launchpool에 들어왔었고, 그만큼 뭐 나쁘지 않은 프로젝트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페어를 갖다 놨는데 아직까지 뭐 큰 의미가 없는 거래량입니다. 사이버 같은 경우는 뭐 오른 게 뭐 이런 거 때문은 아니고 그냥 예전에 뭐 DWF라는 그 마켓 메이커 쪽에서 좀 올린 거라고 하죠. 이 정도로 이해하셨으면 될 것 같고, 요거 한번 볼게요. 렉트캐피탈이 요 자료 말고 다음에 볼 자료가 있는데 약간 요즘 쇼충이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일단 한번 봅시다. 지금 구간 자체가 한 요 정도 구간이죠, 딱. 근데 이제 저번이 아니라 저번 그 한 한 달 전 큰 하락이 있고 나서 이유 없는 하락이었죠, 진짜로. 그래서 큰 하락이 있고 과연 이 지지 구간 중기로 봤을 때 double bottom을 찍고 다시 전고점을 갈 것인지 아니면은 오히려 이 double top을 기준으로 조정을 맞고 요거를 돌파해서 밑으로 떨어질 것인지 계속 이 선을 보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 지금 구간은 아직까지 좀 지지를 받고 있고 요 며칠 살짝 위로 올라온 느낌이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렉트캐피탈의 지금 본 진짜 자기의 그 분석은 이번에 지금 그려지는 프랙탈 자체가 재작년 고점 두 번 쌍봉 찍고 그다음에 뭐 한 중간 정도 봉 찍고 하락하는 프랙탈이 여기서 지금 좀 또 나오고 있지 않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 상반기 그리고 하반기 두 번 펌핑이 있었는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되고 지금 구간 자체에서 반등이 살짝 나오고 그 다음에 연말로 가서 좀 하락을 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석들도 뭐 다 일리는 있어요. 그래서 아, 이런 분석도 있구나. 근데 만약에 이제 본인이 난 좀 더 하락에 베팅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라고 하시면 이런 분석들을 통해서 내가 어떤 매수 근거라든지 플랜을 짜시면 되고, 아 그래도 나는 어쨌든 장기 보유할 거고 나는 좀 롱충으로 갔을 때 수익이 좋다라고 하신 분들은 좀 롱 관련한 어떤 분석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석들을 보시고 좀 참고하셔서 전략을 짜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 추가 조정이 있을 때마다 매수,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거는 USDT랑 테더랑 USDC 요거를 합친 dominance를 나타낸 건데요.
퍼센티지라서 사실 그 액수, 절대 액수 자체는 훨씬 더 큰 거겠죠. 이 퍼센트가 올라갈 때마다 시총이 계속 요 구간은 좀 줄어드는 게 맞겠네요. 시총이 굉장히 많이 쪼그라드는 구간이기 때문에 차치하더라도 어쨌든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 근데 이 말은 곧 결국 그 전통 시장에서 다 넘어오는 돈들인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래서 그 시장에서 넘어온 돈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이 모습을 보면은 앞으로도 뭐 충분히 더 상승할 여력이 있는 시장, 매력적인 시장이다 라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하루하루가 되게 길잖아요. 이게 언제 오르나, 뭐 불장 온다고는 하는데 언제 오나. 근데 이제 또 막상 하락장 시작했었던 구간을 기점으로 생각하면은 되게 많이 오긴 했어요. 21년 말부터였으니까 거의 지금 이제 2년 좀 안 되는 기간을 우리가 지금 버텨왔고 지나왔죠. 그러면 이제 뭐 상승 조만간 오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인드로 좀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바이비트에서 이번에 코인니스 토큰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스랩이라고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번에 한번 소개드렸었던 요거 코인니스 펄 좀 모으신 분들 계시면은 요거 지금 그 뭐야, 저 네스 토큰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바꾸셔서 지갑에 넣어 두셨다가 뭐 입출금 열리면은 입금하시는 형태로 매도 한번 노려보자. 뭐 큰 돈은 될 것 같진 않고 그냥 그냥 고기값 정도만 나와줘도 thank you죠. 어쨌든 근데 이제 바이비트가 좀 요즘 여기 이런 저런 도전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약간 포지션이 좀 고급진 맥시 느낌? 맥시는 진짜 그냥 막상장 그냥 그런 느낌이고, 근데 그나마 바이비트는 좀 많이 가져와. 요즘 최근에는 보면은 상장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나름 자기네들이 좀 분석을 열심히 하고 이 프로젝트가 진짜 일을 하는 프로젝트인지는 검증을 해서 가져오는 그런 느낌? 좀 되게 맥시 고급화 버전의 전략을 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게 가져오고 있고, 김치 프로젝트들도 많이 나오죠. 여기서 뭐 하바라든지 뭐 이런 네스랩이라든지. 그래서 바이비트도 꾸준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런 crypto 업계에서 일하는 프로젝트 팀들 같은 경우는요, 보통 그런 상장 전략도 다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거래소에 먼저 상장을 해야 자기네들의 어떤 홍보 플러스 이런 가격의 어떤 흐름이 가장 좋을지를 대부분은 알고 있거든요, 이런 프로젝트 팀들에서. 근데 보통 그 전략이 가장 우선, 그러니까 그런 인기 있는 전략이 뭐냐면은 처음부터 대형은 안 가요. 그러니까 대형 갈 거면 아싸리 뭐 바이낸스 런치패드, 런치풀 요 정도 급이 아니면은 내지는 뭐 바이낸스 직상장 요 정도 급이 아니면은 보통은 약간 요런 중소형 거래소를 먼저 선호합니다. 바이비트가 뭐 중소형까지 아니고 뭐 중대형 정도 되겠죠. 근데 요런 거래소에 이제 상장을 먼저 하는 걸 선호하고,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간을 보는 거죠. 우리네 프로젝트가 사람들한테 요 정도로 홍보했을 때 요 정도 아웃풋이 나오는구나, 이런 걸 체크를 하고 이제 뭐 넥스트 스텝을 좀 준비하는 그런 전략들이 보통 있는데, 그런 거래소로 바이비트가 되게 좋은 딱 프로젝트 팀들 입장에서 딱 좋은 사이즈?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비트에서 아마 뭐 더 좋은 코인들 좀 많이 상장할 수 있으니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요거는 뭐 최근 알트코인들인데 뭐 너무 다 옛날 코인, 옛날 코인 이라고 하기에도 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나름 스코어를 매긴 거네요. 그래서 뭐 패치 AI, 렌더, 블록체인, 인젝티브가 그래도 좀 최근에 뭐 언급도 많이 되고 트위터 쪽에서 저기가 되더라고요. 1인치는 사시면 안 됩니다. 1인치는 그 물량이 좀 많이 풀리는 DEX 토큰이라서 좀 비추고, 엑시도 삐삐 이거 뭐 이렇게 똥코인만 가져왔어. 멀티버스 X, 리플, 트론, 컴파운드, 비체인 모르겠네요. 메이커가 그리고 좀 그나마 DeFi 쪽에서 핫하죠. 그래도 솔라나, 월드코인, 옵티미즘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만약에 다음 사이클에 여기서 몇 개 코인 사야 된다라고 하면은, 돈 주고 사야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굳이 사고 싶진 않은데 사야 된다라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뭐 솔라나나 뭐 옵티미즘, 월드코인 요 정도 살 것 같은데요. 요거 말고는 너무 다 옛날 그 사이클이 너무 시체로 쌓여져 있는 그 산들이 있는 느낌이라서 그렇습니다. <laughs> 뭔가 자료가 좀 없어서 <laughs> 이런 거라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저희 성의를 봐주세요. 김프 같은 경우는 뭐 1%대 껴있고, 환율은 지금 쌍고점 찍고 좀 하락하지 않을까라고 많이 보고 있는데, 이제 금리 이슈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봐야겠죠.
그래서 환율은 1330원 정도고 프리미엄 해가지고 하면은 그 테더가 1350에서 한 70 정도? 좀 많이 나오면 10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저번에 소개드렸었던 모비코인, 와, 모비코인 근데 진짜 이게 핫하긴 했죠. 일주일 동안. 그래가지고 많이들 이제 보신 것 같은데, 모비코인 아까 보니까는 한 18만원? 18만 5천원 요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 아직도. 그래서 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이런 현상을 되게 제가 재밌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분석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 코인이 도대체 왜 올랐는가? 왜 올랐는가? 어떤 심리로 올랐는가? 내지는 다음엔 어떤 기회가 있을까? 이런 형태를 통해서 유사한 형태가 또 나올 건데, 그러면 그런 거 따라가시면 됩니다. 일단 말씀드리는 거는 그렇게 따라가시면 되고, 만약에 이 프로젝트를 보고 분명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너무 머리 좋은 사기꾼들이 너무 많잖아요, 여러분. 이거 모비코인 보니까 뭐 벌써 막 무슨 모비 클래식 해가지고 뭐 사기치려고 팔더만. 근데 이제 그런 것처럼 이거 아마 이 현상을 보고, 현상이라 해야 될까요? 요걸 보고 아, 저렇게 할 수 있어? 저렇게 하면 돈이 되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약간 좀 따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분명 지금 준비 중일 거예요, 100%. 그러면은 그런 두 번째, 세 번째 정도 따라하는 프로젝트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모비코인으로 이 먹었던 이 분들이 우리 저걸로 먹었었는데 이런 거 또 하네? 가야겠다 이러면서 약간 심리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뭐 가격이 뭐 비슷하게 오르는 현상도 분명히 나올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뭔가 뭐가 있을까요? 모빙 말고 뭐가 하여튼 또 나오면은 한번 가보세요. 비슷하게 가보세요. <laughs> 어쨌든 돈이 되면은 그러니까 내 투자금이 안 들고 이게 그래도 기대 수익이 좀 있을 것 같다 라고 하면은 투자하는 게 맞잖아요. 내 투자 돈이 안 드는데 그걸 무슨 망설여 그거를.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만약에 또 생기면은 가보십시오. 아우, 힘드네요. <laughs> 자, 그리고 요거는 듄인데요. 듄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었죠. 듄 대시보드 보시면은 뭐 좋은 거 많다고, 정보 소스가. 그래서 좀 이번에 핫한 게 보니까는 계속 프렌텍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프렌텍 이번 주 좀 많이 나왔었고, 그리고 뭐 레이어 제로랑 요거 옵 말고 레이어 제로랑 뭐 GK airdrop 정도? 그 정도가 좀 얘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프렌텍 요거를 접근하는 방식이 되게, 33은 사실 DeFi 그거죠. 그 전략이었죠. 옛날에 뭐 톰포크 같은 거, 그런 전략에서 그런 DeFi에서 쓰던 약간 극강 효율 다단계 전략이랄까? <laughs> 일명 그런 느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프렌텍 같은 경우는 귀찮아서 안 해요. 귀찮아서 안 하긴 하는데 한번 들어가 체크를 한번 해야겠네요, 오늘도. 잘 안 하긴 하는데 이제 제 거는 안 사셔도 됩니다, 여러분. 제 거는 사지 마시고, 이제 프렌텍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나는 이거 좀 NFT 그때 한창 했었던 시절처럼 뭔가 이렇게 매매를 통해서 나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아, 나 이거 좀 감 잡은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매매 전략 활용하셔가지고 수익 내시고요. 아니면은 뭐 airdrop은 뭐 좀 많이 남은 것 같은데, airdrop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꾸준히 뭐 체크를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인플루언서다 본인이 그러면은 뭐 그걸 통해서 이제 뭐 좀 가격을 올리고 뭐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좀 위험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결국에는 내 이름을 내 이름이 걸려있는 프로젝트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애매해. 저는 이런 거는 손을 안 댑니다. 조금 나 이름이 걸려있는데, 물론 이게 뭐 굉장히 큰 투자 금액으로 뭔가 하는 플레이어들은 많이 없긴 해요. 그냥 뭐 재미로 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airdrop을 위한 최소 금액으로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서 뭐 큰 손실이 누군가가 나가지고 나로 인해 큰 손실이 나서 누군가가 나에게 막 그렇게 할 수 있는 느낌까지는 아니긴 한데, 그리고 뭐 투본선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나의 이름이 걸려있는 프로젝트에 뭔가 이렇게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도 않고 해서 제 거는 사지 마시고, 여기서 수익 낼 수 있는 분들은 다양한 전략을 활용하세요. 그래서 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거는 하나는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약간 만약에 제가 누구 걸 샀어. 근데 좀 친한 사람이라든지 뭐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이것도 언젠간 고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팔아야 되거든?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파는 순간 어떻게 될까? 뭐 그런 생각이긴 하죠. 그래가지고 어쨌든 고점은 있다라는 거를 전제를 깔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프렌텍 자체가 일단 베이스 체인에다가 뭐 일반 대중 투자자들이 막 그냥 쉽게 유튜브 보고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투자는 아니긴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유동성에 대한 어떤 그런 제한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고, 그리고 사실 너무 중앙 집권적이긴 하죠. 뭔가 그런 그 프렌텍이 너무 수수료 다 빨아먹는 구조고 우리한테 뭐 수수료 떨어지는 것도 아니잖아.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뭔가 좀 아쉽다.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잘 하시면 될 것 같고, 한번 이거 볼까요? 이번에 GK 이슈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여기 있었는데 아까 어디 갔죠? 잠시만요. GK 싱크 지금 작업한 지갑들이 한 250만 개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지금 좀 한 1, 2주 전 저건데도 유저가 이제 요거고, 요거 지갑 개수는 아닌 것 같아요. 유저가 요 정도 되고, 아마 여기에서 airdrop에 유효한 지갑 개수는 뭐 좀 적겠죠. 근데 계속 다계정을 많이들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말로 나와서 확인이 가능했던 부분은 뭐 일단 IP는 잡지 않겠다, 요게 있었고, 근데 이것도 뭐 말 바꿀 수도 있죠. 요게 있었고, 그리고 커뮤니티 물량은 3분의 2다. 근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커뮤니티 물량이라는 거에 대한 정의 자체는 이제 뭐 airdrop 물량을 3분의 1을 다 준다는 게 아니고, 아마 그 커뮤니티 물량은 airdrop 물량도 포함, 그리고 뭐 이제 자기네 생태계 활성화 명목 자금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겠죠. 그런 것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기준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렇게 뭐 다 나옵니다. 랭킹도 나오네요. 아, 이게 듄 쓰기만 하면 자꾸 렉 걸리더라고요. 킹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걸 아비트럼 지갑이랑 제가 좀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아비트럼 때랑 근데 이게 지표 자체가 좀 달라가지고 이거 아니었는데 어디 갔죠? 아비트럼? 아비트럼은 airdrop 그 클레임 자체가 한 60만 개 정도 됐다라고 뜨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이런 지표들을 해석을 잘 하고 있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수치상으로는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지갑 개수만 해도 거의 몇 배는 될 것 같아요, GK가. 그래서 생각보다 안 먹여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좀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고, GK랑 뭐 스크롤, 베놈 그 정도? 그냥 그 정도는 좀 눈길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거 지금 너무 저기여가지고 좀 꺼버리겠습니다. 그 정도는 열심히 좀 해보시고, 뭐 돈 많이 드는 거 아니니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GK는 좀 오랜만에 뭔가 하고 있어요, 다계정을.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말해줄까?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 뭐가 없네요. 그리고 다음 사이클이 조만간까지는 아니더라도 올 텐데, 그때 제가 어쨌든 두 번의 사이클을 굉장히 좀 잘 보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때 제가 좀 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막 지금 급해하지 마시고 진짜 잃지 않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잘한 겁니다. 최근 1년간은 아시겠지만은 지키는 것조차 어려웠을 거야. 주변에 뭐 친구들이라든지 굉장히 좀 잘 성공적으로 투자했던 사람들도 많이 잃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지키는 투자만 잘했어도 진짜 뭐 반 이상 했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특히 너무 막 그런 포모 오게 하는 글들 있잖아요. 뭐 트위터를 봐도 그렇고, 뭐 블로그를 봐도 그렇고, 뭐 텔레그램이라든지 카톡방 같은데 막 뭐 코인판 막 이런데 인증글 막 올라오잖아요. 막 나 얼마 벌었고 이번에 뭐 그런 거 굳이 안 보셔도 돼요. 그런 걸로 인해서 만약에 본인이 뭔가 마이너스적인 요인이 더 크다면 과감하게 그런 커뮤니티 안 하셔도 돼요. 그런 커뮤니티 안 하시고 좀 더 투자자 같은, 더 진짜 투자자 같은 그런 느낌들의 어떤 채널들, 그런 것들 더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걸 오히려 보고 막 괜히 따라했다가 손실나고 그런 분들 많은 것 같아가지고 좀 드리고 싶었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